자, 글로스터 호텔 전주입니다. 전주. 자, 오늘은 여기서 숙박을 하기로 했습니다. 글로스터 호텔 1층 로비로 들어갑니다. 자, 글로스터 호텔입니다. 자, 싱글 침대 2개, 그 다음에 탁자 하나, 업무나 이런 거 볼 수 있는 탁자 하나, 그리고 요거 TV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냉장고에 물 2개, 그리고 화장실을 가보면 화장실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욕조는 없고 샤워 부스가 별도로 되어 있어요. 샤워 부스가 별도로 되어 있고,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깔끔한 편이죠. 호텔이니까. 그리고 여기에 준비되어 있는 건 완강기. 이 완강기를 잘 알고 계셔야죠. 그리고 이쪽에 보면 가운과 신발, 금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아무튼 전주 여행 오시는 분들한테 숙박할 수 있는 그런 곳일 것 같습니다. 글로스터 호텔이었습니다. 글로스터 호텔 전주. 딱 열면 GS 있고 투썸 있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상 글로스터 호텔 전주였습니다.